지금 주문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뿅!
원래 유튜버가 되려면은 원래 이게 그냥
이게 감자. 감자를 옆에다가 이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오징어 먹물 하고 반반이야.
먹물
소세지, 치즈.
치즈? 모짜렐라 치즈.
보자.
그건 모짜.
요거는 모짜렐라 치즈.
어머머. 모짜랑 그냥.
그냥 명랑, 이게 체다.
이게 체다야.
자, 잘 먹겠습니다. 뭐.
친구 체다. 저는 모짜.
잠깐, 저는 그냥, 그냥.
그냥.
아, 저 사실은 여기서 설탕 나는 싫어해.
왜?
말을 했어요.
단짠단짠이에요.
아, 우리 때는
Cheers. 짠.
머스타드 뿌려. 이건 뭐야? 무슨 소스야, 여기 있는 거는?
머스타드야.
치즈 맛있어.
아, 케첩 and cheese mustard. 다 먹고 얘기해줘야 돼요.
이거 뭐야?
아, 뜨거워!
아, 그게 모짜구나.
그러니까 나 피부가 안 일어나.
음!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뜨거워. 어때요, 맛이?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음.
미국 핫도그하고 어떻게 차이나?
미국 핫도그보다 훨씬 달아. 단짠.
음,
소시지가 달고 약간 고소하면서 뭔가 감칠맛이 나고 약간 핫도그, 미국 핫도그 그냥 짠.
이 부분이 바삭하니까 맛있지?
진짜 바삭해. 어떠세요, 오리지널?
음, 그냥 담백해요.
옛날에 그 맛이에요?
아니요. 옛날에 고모 학교 다닐 때는 이 소세지가 안에 싸구려 소세지, 밀가루 소세지였어.
아니요? 음.
근데 그 소세지가 이 안에 이것도 지금 여기는 쌀 반죽이잖아, 밀가루가 아니라.
음. 음.
옛날에는 밀가루였고 이게 두 겹으로 튀겼어. 하나 튀기고 또 하나 튀기고.
아, 겉이?
어.
이게 쌀 반죽이랑 쫄깃.
이렇게 소세지만 남기는 거야. 소세지가 귀할 때니까 요 소세지를 남겼다가 먹으려고.
음.
근데 니네 아빠가 맨날 알았어, 오빠가 가지고 있을게.
음.
그러고 싹
Oh my God. <laughs> 울었어?
와 울려.
난 그럼 일단 이거 한 입을 먼저 드세요.
어, 누르고. 응. 이거는 감자.
음.
한번 먹어봐.
어, 입이 찢어지겠다. 어때?
음!
맛있어. 우리 세린이는 음.
진짜 맛있다.
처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다.
음. 감자튀김. 겉, 겉은 감자튀김이야, 그냥.
음.
너무 맛있어.
감자튀김을 핫도그에다가 붙이자.
맞아.
음.
와, 진짜 <laughs> 얘가 치즈가 더 많은 것 같아, 치즈보다.
어, 맛있겠다. 우리 때도 감자 나왔었어. 고모 한 대학교 때.
어, 진짜?
도깨비 방망이라고 불렀어.
응?
맞아. 너 어떻게 알아? 너 나 대학교 때 있었어?
어.
타임머신 타고 왔었어?
항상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어.
식혜랑 잘 어울린다.
응, 엄청 맛있어.
감자.
행복해.
나는 진짜 명랑핫도그 처음 먹었을 때 신세계였어.
근데 매일 먹고 싶다.
진짜?
처음 먹어봐.
언제?
처음 먹어보는 맛.
아, 그때 엄마가 사줬을 때? 요거는 먹물 먹도그인데 이렇게 속에 먹물 반죽을 했나봐. 오징어 먹물, 그치?
이것도 보여.
그리고 여기 뒤에 <laughs> 먹, 오징어.
오징어. 근데 뭐가 맛이 달라?
아니?
약간 그냥 더 쫄깃한 느낌이나? 그치?
어, 그런 거 같아. 응.
너도 고모 닮아서 박수 치지.
맞아.
고모도 진정한 맛있는 걸 먹을 땐 박수를 쳐. 그 옛날에 옛날에 고모 어렸을 때
이 꽁다리 먹어봐. 특이해.
음, 음, 알아.
초밥왕이라는 만화 있었어. 알아?
너도 알지?
알아.
너네도 알아?
알아.
Oh my, 세대가 틀린데 알아?
유명하잖아.
갖고 그 초밥왕에서 갑자기 초밥을 먹으면 막 이러잖아, 막
우, 응,
뚱두루두.
뚜루루루루루 막 띵띵 막 이러고 막 박수를 막 아, 입에 춤을 추다니.
음.
그러니까 고모는 설탕 안 뿌리고 먹는 게 좋아.
할머니 다들.
뭐?
할머니.
음. 근데 이 소세지가 이게 한국 소세지가 맛있는데 밀가루 소세지보다 너무 소세지가 좋아. 싸구려 소세지가 맛있어.
제일 맛있는 게 뭐야, 그러면?
먹물?
아, 진짜야?
먹물이야? 왜?
그냥 치즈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반죽도 특이하니까.
고모는?
나는 그냥
나는?
그래서 엄마 전보를 전보가 소세지가 다르대.
나도 그냥이 맛있는 것 같아.
이 소세지가 아니라 쫄깃하대.
아, 그거 먹고 하나 더 시켜.
또 기다려야 돼. 아, 다음엔 전벌 먹어보자.
내가 그래서 맛있는데 안 된다.
미안해. 네가 박사였는데.
난 그냥 핫도그 맛이 좋은데 겉이 그냥 감자튀김 맛이 무슨 줄 알아?
음, 음, 음.
난 그냥 핫도그의 그 겉이 좋은데.
굳이 감자튀김을 같이 먹을 이유는 없.
어, 굳이?
나는 그래서 좋은데.
왜?
핫도그랑 감자튀김을 따로 먹을 필요 없이 그냥 먹으면은 한 번에 먹을 수 있잖아.
그래, 난 그 겉이 좋아.
너는, 너는 감자튀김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 사랑하니까.
응.
넌 별로 안 좋아하지.
그냥 그래.
아,
너무 맛있다. 우리 진짜 오 초 만에 먹은 것 같아.
오 초 만에 순삭.
어, 그러고 보니 다섯 개를 다 먹, 다, 다 먹.
다 먹었네.
엄청 빨리 먹어.
야, 근데 우리 세 명인데 뭐 뭘 먹었다고.
하긴.
맞아, 나 배고파.
우리에겐 아직도 떡볶이 배가 여기 있고요.
네.
또 이쪽에는 치킨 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치킨.
아, 나 이렇게 말하면 친구가 제일 싫어하는데. 우리 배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제 코코선우 배에는 항상 에일리언이 살고 있어서 들어와!
엄, 엄마 그런 거는 육십 년대 개그야.
거지가 살고 있어. 육십 년대 개그.
띠리리. 이 명랑핫도그가 왜 이렇게 유명해진 거예요?
맛있으니까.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왜냐면은 명랑핫도그가 처음으로 치즈를 넣었거든.
맛없어서 유명해.
아, 모짜렐라를.
하긴.
그거는 진짜 혁명이다, 그치? 자, 그럼 이제 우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해하세요.